알로하! 오늘은 달달한 게 땡겨서 말라사다 도넛 사러 왔어요. 하와이에서 유명한 레오나즈 베이커리입니다. 위치는 카파훌루라고 와이키키에서 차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주차장도 빵빵하고요. 지금은 주로 말라사다 도넛이랑 케이크만 팔고 있었어요.
얘는 누구냐? 오리지널. 아무것도 없어요. 오리지널. 먹어볼까? 음. 카스타드. 음. 손 씻었나? 봐. 일단 아까 그건 카스타드고 얘는 샤샤샤샤. 이게 뭐냐? 가바 같은데? 가바. 엄청 맛없게 썰자. 그 다음에 얘는 보자. 코코넛 같. 얘가 카스타드인가? 그 다음에 것 같아. <laughs> 이거 두 개. 얘는 알겠다. 코코넛이다. 코코넛. 따랑. 허여해요. 코코넛.
이거는 마카다미아 같은데? 얘가 막, 아, 시나몬? 어씨, 헷갈려. 이거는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이렇게 시나몬만 있는 것 같아. 더불어서 하와이 오시면 이거, 이 주스 추천. 아사이볼의 아사이 주스. 생겼냐면요. 이렇게 해서요. 색깔이 아사이볼 색깔 나요. 요거 좋아해요. 돈키호테에서도 팔고 딴 데서도 팔고. 미아, 카스타드, 가바, 얘가 그냥 오리진, 얘가 시나몬, 얘는 코코넛. 이렇게 네 개 샀, 여섯, 이렇게 해서 십 불 삼십칠.